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지금 점검구를 달려고 하는데요. 이 점검구, 이거 뭐, 뭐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는데, 이거 뭐 빼어놓으면 안 좋겠습니까? 이거 뭐 점검구는 그냥 직각을 좀 가져와가 직각에 의해서 딱 하는 게 정확하게 맞습니다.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기공일시라면 여러 군데를 따야 된다면 합판 톱 따위 같은 톱으로 이제 아대를 이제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그리 가지고 하면 상당히 빠르겠죠. 사백오십 점검구거든요. 사백오십 점검구죠. 보시면 번호가 사백오십이에요. 여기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, 사백오십오, 사백오십오 정도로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이 안에 또 이제 석고, 석고를 따내야 되겠죠? 이 출수를 보면 나오는 거니까. 근데 이제 이 기준선은 제가 지금 여기 안에 이제 극기도 하나 넣어야 되고, 극기 넣고 또 배기를 만들어 놨어요. 이 간택기를 같이 깨면서 타공해야 되는데, 지금 도시가스 하시는 분이 어제 후드 여기 보시면 제가 후드를 주문해 놨거든요. 육백하고 꺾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자기들 가기 힘들다고 육백을 해, 해놨는데 이분들이 또 구백으로 가가보세요. 저 꺾, 힘들어진 것도 아니었는데 뭐 저래놨던데요. 그 내려가가 꺾고 본데 이거 뭐 보세요. 이게 티 파이브 걸려고 했는데 조직인 거예요. 약간 이거 지금은 여기서 위에 노출 천장인데 다는 이유는 요 위에 이제 간택기 위에 이제 저희들이 배기 라인을 하나 뽑아놨거든요. 그거 이제 주름관도 작업을 하고 이 비보온 자바라도 연결을 하고 나중에 저쪽에서 조금 문제가 생기면 열어보고 해야 돼서, 그리고 모든 전기를 요게 사다리 타고 할 수 있지만 지금 이쪽에 다 모아놨어요. 이, 이 가-, 관련된 이 주방에 다 가는 걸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지금 요거 있으시면 기역자로 쓰시면 더 좋은데 이 기준선을 가져와도 되고, 이제 저는 이거 요거 타공한다고 먹을 놓은 거고요. 여러분들은 요 이제 타일에서 원래 가져오면 되겠죠. 사백오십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백오십팔 한 개 뚫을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계산을 좀 복합적으로 하셔야 돼요. 상가 공사를 하시게 되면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중간싱에서 좌우가 똑같이 타공이 돼야 또 모양이 나겠죠. 그죠? 그래서 저는 요 배기 타공을 한 사이를 해서 요쪽으로 사백오십을 따고, 지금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백오십 떨어져야 되는데 이, 이런 게 있어요. 가스관이 지나가는데 옆에 보면 전열하고 전등, 그 백오십이 떨어져야 돼요. 그리고 직관은 또 상관이 없어요. 요 피팅류 있죠? 피팅류에서 가스가 새는 거예요. 이런 데서 십오 센티미터의 전열이 있으면 원래 원칙상은 안 됩니다. 불합격 처리됩니다. 그거 아시고 이제 시공을 하시면 되겠죠. 그거 뭐 알아놓으면 좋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뭐 딱 이수비고. 여기서 이제 사백오십을 해볼게요. 아, 잣대를 또 안 갔네. 자, 사백오십인데 사백오십오로 가져가고요.
자를 항상 이렇게 될 때 이렇게 삐뚤하게 이런 것보다 느낌적으로도 직선이라는 느낌을 받으시, 받게 만드시고요. 여기서 또 사백오십오 됐죠? 그렇게 해서 잣대를 꺼야 되는데 잣대가 없네요. 여러분들 뭐 직각자도 없으니까 저는 직각자 꺼내와 해가지고 또 도움도 안 될 것 같고 그냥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각자 이거는 좀 위에 좀 돼야 돼서 됐죠? 그 다음에 어쩔 수 없이 또 요, 요거를 이용해 볼게요. 요거를 돼가지고 여기 직각이 나오는 구역이니까요. 그죠? 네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사백오십으로 가져갈게요. 사백오십오, 사백오십오. 그죠? 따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좀 추잡죠, 일이. 석고 따고 일하는 건 완전 하고 나면 거지 됩니다. 그렇게 나오거든요. 미라대가 나오거든요. 이제 저 이렇게 되면 이제 다 아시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이 계셔서 이 대각 길이가 똑같으면은 정확하게 그려진 거죠. 육백사십오 이렇게 떠서 육백사십오 정확해요. 이렇게 해서 따면 되는데 지금 사백오십인데 타공 수치는 사백오십오. 어, 그 다음에 자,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좀 맨날 급하다 급하다 진짜 급해요. 일이 멀티커트 이걸로 해서 딸게요. 지금 현재로는 안에 물 배관도 있고 이렇지만은 이 날을 매길 때 제가 봤어요. 우리 피디님 요 잠시만 오세요. 요, 요 딱 했을 때 이거 매길 때요. 손을 이렇게 대면서 넣는데 이 감, 지금 석고하고 리브만 되어 있다니까 십오 밀리미터의 감, 이 감으로 해가지고 지나가요. 지나가게 탁 부딪히는 거 있으면 그게 그거거든요. 각재. 그리고 원칙상으로는 자기가 볼 수 있으면 여기에 숱이 보는 게 원래 억수 좋아요. 왜냐하면 이 다루기 중간 배를 만나면 진짜 짜증나거든요. <laughs> 그잖아요. 배 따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일단은 뭐 그렇다 치고 요령은 두 주점을 해서 갑니다. 자, 마스크 끼고 자 갑니다. 뭐든지 하나 갖고 일하는 것보다 두 개가 만나면 쫙 직선이 되고 선이 끌 수 있다는 것이 딱 두 지점이 되고 아대가 된다는 그 방법이면 뭐든지 다 먹습니다. 이게 다루기거든요. 다루기가 지금 상 요렇게 가고 있어요. 이것도 다루기예요. 삼백선이거든요.
그래서 벅벅 부숴가지고 해도 되지만 어차피 떼고 나면 다루기가 요래 두 개 지나갈 거예요. 근데 그냥 뭐 날려버리죠. 이게 있으니까. 이거는 멀티커트는 톱질하듯이 좀 더 꺼주면 더 빨리 꺼집니다. 그리고 날은 좀 빨리 해서 사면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. 뚜껑이 요래 열리거든요. 원하시는 방향으로 생각하셔가지고 편하겠다 싶으신 대로 끼우시면 되는데, 보시면 여기 피스 자국이 있어요. 피스를 넣는 데가 다루기를 넣어줘야 되겠죠. 딱지를 넣는데, 이 이제 여러분들은 타카가 없으면 글루건 실리콘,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글루건 실리콘을 이 방향, 자 한번 보실래요? 이 방향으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, 그죠? 그죠? 이 방향 요래 넣으셔도 되고, 이렇게 해가 도배를 한 다음에 피스로 쪼아도 상관없어요. 그죠? 그리고 뭐 움푹 들어간 거 있으면은 그냥 저도 피스로 한번 쪼아볼까요? 이같이 뭐 잡일하고 이러는 사람들은 잡일이 없을 비는 거 아닙니다. 묻힌 겁니다. 종합 아닙니까? 종합. 이거 피스 있잖아요. 피스. 이렇게 자석 이렇게 붙이고 다니면 좋아요. 여름에 좀 잘 식히지만 닦아주면 닦아서 되지만, 그럼 이쪽으로 나가게 할게요. 오 밀리미터 여유가 있으니까 들어가나? 안 들어가네. 자, 자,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. 자, 일단 여러분들 계시니까 이 정도.
자, 그리고 그리고 이게 지금 석고를 자르잖아요. 지금 석고 없어요. 그래서 잘라와야 되는데.
이렇게 하면은 제가 어차피 빼야 되니까 피스를 박았다 치고요. 안 틀, 이게 틀리면은 딱, 딱불도 이렇게 안 닦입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아까 대각의 길이를 정확하게 재시고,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피스는 저 박아라도 있는 거고, 요거는 이제 속도 사백오가 아니네. 바뀌면 안 된다. 너무 오랜만에.
자, 지금 한데 지금 조금 작네요. 제가 잘못 말했네요. 한 사백십인가 봐요. 사백십. 음, 내가 요거, 요 내경을 쟀네요. 잘못했네요. 맞네요. 사백십을 냈네요. 사백십. 그러니까 사십 밀리미터씩 빠졌는가 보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뭐 일단은 됐으니까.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걸 안 끼워 놓으면 나중에 석고 이렇게 배가 그 위에 등이 휘어가지고 훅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 지금은 여러분들 사무실 보면 이렇게 평이 안 잡고, 안 잡고 있고 훅 들어가 있잖아요. 그건 이제 핀을 안 꽂아 놓은 것도 있고, 원칙상으로 더 좋은 거는 이게 각재나, 각재나 아니면 좀 무거운 엠디 두 장을 딱 얹어 놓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핀만 끼울 수 있게 해놓고. 그것도 방법이에요. 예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달면 되고, 원통으로 오늘 칠할 거예요. 그래, 그대로서 상관이 없고, 도배는 떼고 붙이는 게 낫겠죠. 도배 여기서 칼 이렇게 막 하면 이쁘게 안 나요. 아시겠죠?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